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캠을 자주 켜고 있는 것 같죠? 앞으로도 자주 사용이 될 것 같고요. 따로 또 여러가지 카메라도 진행, 진행 때 사용이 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 오늘은 다름이 아닌 제가 좋아하는 유카타가 또 하나 놓았습니다. 해외 배송해가지고 좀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렸는데 잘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토끼? 웬 토끼? 어, 이게 비슷한 그게 또 몇 개 있었어요. 파란색도 있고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이거 입어봤을 때 마음에 들, 들면은 파란색도 한, 한번 시켜보는 걸로. 그리고 또 무슨, 음, 이거 빨대 쓰라고 뭐 하나 넣어주신 것 같아요. 던지고. 어, 좀 큰데? 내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데? 내 쿠마보다 클 것 같은데? 많이 큽니다. 구미호, 구미호? 구미호 맞죠? 구미호였던가? 그랬는데. 어, 일단은 뭐 큰데. <laughs> 많이 큰데? 어, 그래도 뭐 맞네요. 저도 원래 작게 입기 때문에 어, 어, 이게 딱 맞는 사이즈인데? 맞는 사이즈긴 한데, 어, 저는 원래 작게 작게 입어, 입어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예쁘네요. 어, 많이 예쁘다. 엄청 예뻐요. 빨간색 아래에 있는데 괜찮은데? 엄청 마음에 드는데? 역시 옷이 요즘 이쪽에 꽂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짜란. 하이야. 짜잔. 짜잔. 다시 입어야지. 원래 이런 거 입을 때는 이게 있지. 이러고 해서 어, 실패. 다시 할 거야. <laughs> 어, 옛날에는 이런, 이런 류의 옷을 자주 입었을 때는 이게 잘 됐었는데, 나 방금 어떻게 했지? 멱살 딱 잡고. 자, 이상으로 옷은 이쁘기 때문에.